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은 변화시켜주시는 성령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어 보아요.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사도행전 4장 19절 말씀. 오늘 말씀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등장을 해요. 바로 베드로예요. 베드로는 겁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잡혀가셨을 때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를 향해 저 사람도 예수님의 제자예요 라고 말했더니 베드로는 아니에요. 저는 예수님을 알지 못해요 라고 예수님을 모른 척하는 나약하고 겁이 많은 제자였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에게 성령님께서 임하셨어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임하시자 나약하고 겁이 많던 베드로는 놀라운 변화를 하게 되었어요. 먼저 베드로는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했어요. 성경의 말씀대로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면서 복음을 전파했어요. 그러자 5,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되었답니다. 이뿐만 아니었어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 앞에서 걷지 못하는 사람을 만난 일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40년 동안 걷지 못한 사람이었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라고 말하자 놀랍게도 걷지 못하는 사람이 걷게 되었답니다. 그러자 많은 사람들이 이 장면을 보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베드로는 성령님께서 임하시자 이렇게 능력의 사람이 되었답니다. 그런데 이것을 보고 불편해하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던 사람들이었어요. 예수님의 부활은 거짓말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체포했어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은 감옥에 갇히게 되었죠. 군인들의 감시를 받고 자유롭지 못한 감옥에 두 사람을 가두어서 겁을 주고 두렵게 해서 더 이상 예수님의 부활을 이야기하지 못하게 했어요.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겁내지 않았어요. 오히려 감옥에서도 당당하게 부활을 이야기하지 말라던 사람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베드로와 요한, 한 번만 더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면 그때는 더 심한 고통을 받게 될 줄 알아라. 그러자 베드로는 여러분의 말을 듣는 것이 옳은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은가 판단하시오 라면서 사람들이 아무리 위협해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는 것을 멈추지 않겠다고 멋지게 당당하게 이야기했어요. 그 전에 베드로는 겁 많고 나약한 사람이었으나 성령님께서 임하시니 베드로가 능력이 생기고 용기 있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베드로와 같이 멋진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보면 어떨까요? 예수님의 제자는 공부를 잘해서 재능이 많아야 되는 게 아니에요. 베드로는 공부도 잘 못하고 나약한 사람이었지만 성령님께서 임하시니 능력 있는 제자가 되었다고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배운 것처럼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찾아오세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의 제자로, 베드로와 같은 제자로 살기 위해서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해요. 비록 얌전히 조용히 앉아서 기도하는 것이 어렵지만 우리 친구들도 베드로처럼 베드로와 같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힘들지만 기도하는 습관을 가져보면 어떨까요? 날마다 날마다 베드로와 같이 능력 있는 제자가 되기 위해서 성령님이 오시기를 바라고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알려주시고 들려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베드로에게 성령님이 임하신 것처럼 저희에게도 성령님께서 임하셔서 저희를 능력 있는 제자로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와 우리 친구들이 날마다 기도하는 습관을 갖게 하시고 날마다 기도하여서 예수님이 원하시는 능력 있는 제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